다이어트 끝판왕. 소식 대 절식 대 단식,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 현대 사회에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식습관 개선 방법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식, 절식, 단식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 증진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식, 절식, 단식은 각기 다른 개념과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목표에 따라 적합한 방법이 다릅니다. 본 글에서는 소식, 절식, 단식의 개념과 효과, 그리고 각 방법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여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 소식은 평소 식사량을 줄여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면서 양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며 꾸준히 실천하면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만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장점은 체중 감량 효과가 뛰어나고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실천하기 비교적 쉽고 부담이 적습니다. 단점은 장기적으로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고 영양 불균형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절식. 절식은 소식과 비슷한 개념이지만 칼로리 섭취를 더욱 제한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평소 섭취 칼로리의 20에서 30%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절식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 만성 질환 예방 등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체중 감량 효과가 뛰어나고 노화 방지 및 만성 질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단점은 영양 불균형의 위험이 높고 장기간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식. 단식은 일정 기간 동안 음식 섭취를 완전히 중단하거나 극히 제한하는 방법입니다. 단식에는 완전 단식, 간헐적 단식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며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자가 치유 능력 향상, 질병 예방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체중 감량 효과가 매우 크고 자가 치유 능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만성 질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단점은 신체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고 영양 불균형, 저혈당, 탈수 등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식은 전문가의 지도 없이 함부로 시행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식, 절식, 단식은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따라 선택해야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소식, 절식, 단식 중에 실천하고 있는 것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에 작성해 주시고 경험을 함께 공유해 봅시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